여러분 안녕하세요. 시크 인사드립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일월 이일 오전 여덟 시 이십사 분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직 수익률만이 투자 실력을 인정할 수 있는 지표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꾸준하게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솔라나, 아발란체, 체인링크, 오브스, 그 다음에 블러, 시아코인, 비트코인 골드 등등 수익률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대박인 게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계좌 수익률 몇 프로였어요? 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제 계좌 수익률 몇 프로예요? 백삼 퍼센트예요. 이 말은 연휴 동안 제 모든 종목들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다 올랐다는 말이겠죠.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돈 복사 되는 계좌 가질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유튜브 시작하면서 약속을 하나 했죠. 평생 무료로 수익 내드리고 소통을 하겠다고. 제가 플로우를 여기 상승 채널 하단 구간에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추세 전환할 때 저희 카톡방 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 영상까지 올려드렸는데요. 영상 잠깐 보시면요. 시월에 플로우 같은 경우 꾸준하게 고점과 저점을 상승시키면서 상승 parallel 채널에 탑승을 해준 코인입니다. 자, 그런 와중에 제가 미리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 두 개를 그려놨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 지난 십일월 초에 나타났던 흐름과 굉장히 똑같은 패턴이 현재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당시에 삼각수렴 패턴을 보여주고 수렴의 끝에서 상승을 보여준 뒤에 지금 한 번 더 삼각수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같은 패턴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현재 보셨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삼각수렴 끝부분에서 장대양봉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고 상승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코인 보시면 시총이 일 점 팔조 원이에요. 이런 large cap 코인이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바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해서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해주었고 바로 그 타점 이십일일날 영상과 정보방에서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영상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정보방 분들과 다르게 제 영상을 보고 진입하신 분들은 조금 늦게 들어가셔서 수익이 좀 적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음 코인에서는 이분들처럼 제대로 된 타점에 들어가실 수 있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매수 타점 받으신 다음 제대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방 안내와 갖고 계신 종목들 상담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기 급등 종목뿐만 아니라 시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요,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스윙 종목들, 솔라나, 아발란체, 체인링크, 오브스 등등 이런 엄청난 수익을 보여주는 종목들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렸고 보시는 이 수익률 전부 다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시크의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셔서 정보방 들어오신 다음 플로우처럼 단기간에 급등할 코인과 세력들의 매집 코인들 정확한 타점 받아보시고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구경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오늘 어떤 코인 여러분들께서 살펴봐야 되는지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등 예상 코인은 바로 스테픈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가격 사백칠십일 원짜리 위치해 있는데요. 최근에 가격 조정을 받았고 다시 한번 정배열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세력선 터치하는 이 구간, 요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스테픈 말씀드릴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역헤드앤숄더 만들면서 상승을 하던가 아니면 여기에서 시장이 살아나게 될 경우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에 추가로 무조건 올라가니까 매수까지 하라고 했죠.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역헤드앤숄더 만들면서 상승이 나오잖아요. 그쵸? 현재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됐고 이제 슈팅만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테픈 코인 진짜 머지 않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솔직히 지금 구간에서 물려도 되는 구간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안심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그렇게 높은 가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정말 오랜 기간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역배열 추세를 이렇게 탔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다시 한번 십일월 내내 상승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정말 효자 코인으로 등극을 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여기에서 추가 상승까지 나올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거기 때문에 이제는 이십삼 년도 고점이었던 여기 오백 원 구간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그냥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제 매매 사이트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정보방에 들어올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시겠고 들어오셔서 자신과 안 맞는다 하시면 그냥 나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안 붙잡습니다. 왜? 저는 솔직히 제 무료 정보방이 다른 유료방보다 정보도 빠르고 수익도 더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계좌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죠. 그리고 들어오신다고 하셔서 당장 매수하거나 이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눈으로만 보시다가 신뢰가 쌓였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유료 업체들한테 당해서 상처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들어오셔서 도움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